8월 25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8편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68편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아멘. 시편 68편의 시인 다윗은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저희의 짐꾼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바벨론의 제사장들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의 무거운 신상을 어깨에 짊어지고 다녔습니다. 이사야 46장 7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의 제사장들은 그들의 신상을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들의 신이 그들의 짐을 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그들의 신을 짊어지고 다닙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55편 22절에서도 말씀하는 것이죠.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비틀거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런 저희를 바라보고만 계실 수 없죠. 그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특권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의 짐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사실 세상은 각자가 자기 짐을 지고 갑니다. 각자의 짐을 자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모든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 큰 시련과 환난을 만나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친히 져주시기에 평강 가운데 그 시련과 환난 건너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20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가장 무거운 짐인 사망의 짐을 벗겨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5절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죽기를 무서워하여 한평생 종 노릇하는 자들을 놓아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인생의 가장 무거운 짐, 사망의 짐까지 벗겨주신 주님께서 저희의 어떤 짐을 져주지 못하시겠습니까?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버거운 인생의 짐을 다 맡겨드리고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다른 고대 사본에 보면 19절 말씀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라는 부분을 날마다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라고 번역한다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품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지난 40년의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사야 46장 3절과 4절 말씀은 이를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께서는 높은 하늘 보좌에 앉아서 저희를 그저 내려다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 위에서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지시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친히 오셔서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이가 엄마의 품에서 엄마의 체온과 심장 소리를 들으며 안정을 누리듯이 우리 주님 저희를 그렇게 안아주시고 품어주셔서 저희가 세상에 없는 안정과 평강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르네 스피츠라는 정신분석학자이자 의사는 고아들을 무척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국립병원의 의사가 되었을 때 고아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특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위생시설도 최고의 것들로 바꾸고 그들이 먹고 마시는 영양분도 충분하게 공급해 주었습니다. 아이들을 불쌍히 여긴 스피츠 박사는 나름 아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만큼 아이들이 건강하지도 않고 행복해하지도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오히려 자꾸 병이 들었습니다.
가장 좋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제일 좋은 시설을 공급해 주었는데 아이들이 자꾸 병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멕시코로 휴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고아들을 키우는 병원이 있었습니다. 그 병원은 자신의 병원보다 시설도 열악하고 먹고 마시는 것도 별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영양분이 잘 공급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왜 그럴까? 그는 비결을 발견했습니다. 동네에 사는 부인들이 매일 병원에 와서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아이들을 안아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품어주고 함께 그네 타고 놀아주더라는 것이죠. 그때 스피츠 박사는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은 품에 안아줘야 행복하구나. 품에 안아주어야 건강하구나. 그렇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비록 저희의 인생길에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저희를 너른 품으로 꼭 안아주시고 품에 품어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성도의 특권이요 능력인 것이죠. 오늘 하루 저희는 어떤 일상을 살아갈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의 모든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 저희를 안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이 저희의 아버지가 되셔서 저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짐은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정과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짐을 날마다 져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인생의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를 날마다 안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품에 안겨 세상에 없는 안정과 평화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이 안정과 평강을 모르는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백신이 원활하게 공급되고 백신 접종이 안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온 열방이 함께 백신을 접종하며 바이러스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하옵소서. 아프가니스탄의 평범한 시민들이 안전하고 평화로운 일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그 땅의 그리스도인들을 생명싸개로 지켜주옵소서. 아이티는 강진 때문에, 또 북극은 엄청난 빙하 손실 때문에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저희를 평화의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형제의 아픔에 대해 염려하고 함께 근심하고 기도하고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 나라의 명예로운 자로 영접하는 아름다운 우리 새순교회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의 여름 성경학교가 안전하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취업과 진학을 위해 애쓰는 가장들과 자녀들에게 선한 길을 열어주옵소서. 결혼의 길도 열어주시고 태의 문도 주장하여 주옵소서. 나태함의 유혹에 맞서 깨어있는 신앙생활하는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수요일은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면 예배를 드리는 중에 있습니다. 안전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 온 성도들이 성숙해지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 두 분 성령 충만한 선교사님 되게 하옵소서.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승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김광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정성애 집사님의 어머님, 또 김민혁 형제님, 김평수 집사님, 특별히 김민혁 형제님 하나님께서 암으로부터 치료해달라고, 또 김평수 집사님 뇌출혈로부터 온전한 회복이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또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